네, 안녕하세요. 휘휘입니다. 오늘은 크로니클 팩 1st Wave를 뜯으려고 합니다. 제가 푸른 눈의 백룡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싶어가지고 낱장으로 원래 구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그 낱장이. 그래서 차라리 그 돈을 두 상자에 투자를 해서, 아마 세 상자까지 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두 상자만 투자를 해서 나오면 괜찮기 때문에 두 상자를 구입을 했습니다. 아마 예전에도 제가 이거 두 상자를 구매했었는데 그때 당시엔 안 나왔었거든요. 그때 당시엔 블랙 매지션만 얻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과연 이번엔 얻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제 여기에는 이제 푸른 눈의 백룡이 아니어도 뭐 왕궁의 칙령이라든지 그런 또 좋은 카드들이 등장하죠. 이 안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는 4장이 들어있고 한 상자엔 30팩이 들어있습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파트 1, 2로 나눌지 그건 한번 뜯어보고 결정하면 되고, 그거는 이건 이대로. 짜자잔. 자, 한번 뜯어볼까요? 데블 프랑켄, 죽은 자의 소생, 종언, 댄디라이언. 다 parallel rare 처리가 돼 있어서 카드가 되게 다 반딱반딱하죠. 봉인된 엑조디아, 사제왕 가이우스, 히어로 플라즈마, 순백의 베일, super rare 카드 한 장 등장했네요. 슈퍼 이 카드가 있긴 있는데 뭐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일러스트가 상당히 이쁜 카드죠. 제가 늘 이쁜 카드를 좋아하니까. 마도전사 브레이커, 가이제러스, 스쿠요미, 왕궁의 포고령. 포고령 진짜 옛날에 진짜 얻기 힘들었는데 와, 지금은 그냥 얻을 수 있게 되었죠. 키메라테크, 포트리스 드래곤, 2000의 여전사, 저지먼트 드래곤, 파키세팔로, 쇼커, 고등의식술, 스킬 드레인, 열정적인 듀얼리스트들. 이거는 전에는 제가 못 뽑았던 카드인데 열정적인 듀얼리스트라는 카드가 등장을 했네요. 오, 제목부터가 되게 오글오글거리는, 상당히 오글거려요. 시크릿 레어 카드 한 장 등장했습니다. 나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자원의 틈, 황천개구리, 어니스트, 해피의 깃털. 아, 해피의 깃털도 등장을 하죠. 이 카드에서 해피의 깃털 나와줬네요. 어니스트도 옛날에 진짜 사기였던 카드고, 황천개구리도 진짜 옛날에 얻기 힘들었던 카드죠, 과거에는. 그러나 지금은 그냥 뜯으면 나오는 카드가 되어버렸네요. <clears throat> 메타모르포트, 사이버 드래곤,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마두기. 참 다 과거엔 얻기 힘들었던 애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이트, 메탈 드래곤, 에어맨, 햇빛 깃털, 눈보라, 울트라 레어 등장했네요. 전에 나왔던 카드여서 감흥이 없어. 성스러운 마술사, 몬스터 게이트, 그랜드몰. 저희 관심사는 오로지 푸른 눈의 백룡. 푸른 눈의 백룡 나와라. 프랑켄, 매크로벨리, 종언, 포고령, 엑조디아, 스킬드레인, 댄디라이언, 세네 브레인 컨트롤. 옛날에 정말 좋았던 카드죠. 지금은 지금도 쓰나? 제가 알기로는 효과가 바뀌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쓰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브레이커, 소생, 스쿠요미, 엘리멘탈 히어로, 푸른 눈의 백룡 나와라. 차원의 틈, 황청의 그림, 메탈 드래곤, 파키세팔로. 아마 시크릿 레어가 한 장 더 나와야 되고, 마두기, 말이 끝나기 무섭게 울트라 레어. 이 카드 제가 지금 3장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더 생겼네. 마술사, 매크로벨리, 가이오스, 에어맨, 프랑켄, 소생, 사이버 드래곤. 개벽 친구도 나왔네요. 깜짝이야. 개벽도 진짜 옛날에는, 지금 여기서 종원이 normal parallel로 나오는데 진짜 참 정말 정말 좋았던 카드 두 개의 대접이 이렇게 바뀌어버렸습니다. 종원과 개벽이. 혼돈의 집에 나오면 뜯고 싶어요. 종원 참 마음 아픈 두 몬스터네요. 진짜. 스쿠요미, 드래곤, 라이언. 왕궁의 칙명 나와줬네요. 잘 안 나오는 걸로 기억하는데 두 장째, 아니 두 장째? 전에 한 장 나왔으니까 두 장째.
쇼커, 의식술, 여전사, 백룡하고는 인연이 없는 것인가. 혼돈의, 예, 내가 좋아하는 카드 나왔다. 혼돈의 흑마술사까지 나왔네요. 좋아하는 카드들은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백룡은? 차원의 틈, 개구리, 어니스트 마두기, 게이트, 사이버 드래곤, 방어막 거울의 힘, 팡켄, 골짜기, 이야, 어니스트레오스. 왠지 너가 안 나오나 했다. 전에도 시클 두 상자 깠을 때도 얘로 시크릿 레어 두 장 다 박스당 하나씩은 나왔죠. 아니, 푸른눈의 백룡은요? 소생. 아, 그런 거 없어. 5팩밖에 안 남았는데 제발 제발요. 엑조디아, 의식술, 종원, 팬텀 오브 카오스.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여전사, 아니, 댄디라, 이 친구들 말고 팬텀 오브 카오스 필요 없어. 이거 개구리 조고령. 네, 사이버 드래곤, 길드레인, 미래융합 퓨처 퓨전까지. 마지막 팩이네요. 이제 여기서는 푸른 눈의 백룡이 나올 겁니다. 아! 네, 첫 번째 팩에서는 울트라 레어 4장, 시크릿 2장, 그리고 슈레 6장이 총 나왔네요. 확실히 그 레어 비율은 확실히 엄청나게 높죠. 크로니클 팩 자체가. 그냥 어지간하면 한 상자로 사는 게 낫긴 한데 푸른 눈의 백룡이 없어요, 저는. 한 번 더 뜯어보죠. 아직 저에겐 한 상자가 더 남았습니다. 제발요, 나와주세요. 제발 좀 나와주세요. 제발.
프랑켄, 게이트, 댄디라이언. 네, 아니 뭐 한 중간쯤에서 나올 거예요, 제 생각에는. 엑조디아, 어니스트, 다크하운드 드래곤, 슈레. 네, 좋은 카드예요. 좋은 카드, 좋은 카드. 브레이커, 에크로벨리, 엠퍼러, 거울의 힘. 빨리 까도록 하죠. 소생, 스쿠요미 없어. 쇼커, 의식술, 가이우스. 어니스트 레오스가 이번에 빨리 등장해줬네요. 시키네요. 아니야, 정성을 다하지 않아서 제 생각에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 팩 한 팩마다 정성을 다해서. 차원의 틈, 여전사, 포고령, 암흑의 소환신. 뭐 아까 안 나왔던 슈퍼 레어들이 등장해주고 있네요. 포트, 개구리, 드레인, 마두기. 블랙 매지션 얻었는데 왜 얘는 안 나오는가? 사이버 드래곤, 거울의 힘, 히어로, 멸망의 주문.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침착해. 마술사, 게이트, 메탈 드래곤. 두 상자로는 안 되는 겁니까? 네, 가이우스 두 상자로는 안 되는 건가? 엑조디아, 포고령, 댄디라이언, 신라원 카드가 등장을 했네요. 슈레는 아까 안 나왔던 친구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네요. 브레이커, 소생, 종언, 플라즈마, 쇼커, 저지먼트 드래곤. 이제 슬슬 나와야 할 텐데 말이죠. 스킬 드레인, 바키세팔로. 나는 틀렸어. 얍! 포트, 의식술, 마두기, 디어바운드 카넬. 이럴 거면 울트라레어랑 그런 거에서도 좋은 게 나와라. 차라리. 차원의 틈, 어니스트, 에어맨.
프랑켄, 게이트, 개구리, 순백의 베일 또 나왔네요. 슈퍼 레어. 혼돈의 흑마술사 차라리 그럼 한 장 더 나와라. 엑조디아, 네크로벨리, 드래곤, 그랜드몰. 왜 안 나오니? 브레이커 소생, 방어막. 두 상자로는 안 되나 봅니다. 정성이 모자랐네. 종원, 댄디라이언, 해피의 깃털. 울트라 레어마저 다 망해가고 있어요. 쇼커. 망했어요. 포트, 가이우스, 파키세팔로, 해피의 깃털, 차원의 틈, 왕국의 포고령, 마두기. 포기했습니다. 마술사, 게이트, 개구리, 스킬 드레인. 상당히 얻기 어려운 카드네요. 하긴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겠지만 서도. 프랑켄, 파워월, 시크레어 두 장 다 나왔죠? 이렇게 얻기가. 소생, 드래곤, 얍! 야, 끝에가 일반 몬스터가 아닌데? 세네 브레인 컨트롤. 뭐야, 혼돈의 흑마술사 그런 건 또 1도 안 나왔네. 너무하다. 찻! 효과 몬스터예요. 두 팩 남았습니다. 푸른의 백룡은 <laughs> 물 건너간 것 같아요. <laughs> 어째서 그렇게 얻기 어려운 카드입니까? 틀렸습니다.
푸른 눈의 백룡은 나오지 않았네요. 마지막 카드 스카이스크레이퍼 슛을 마지막으로 모든 레어도가 다 나왔습니다. 와, 근데 아까랑 봉입률은 똑같습니다. Secret rare 2장, ultra rare 4장, super rare 6장. 제가 원했던 푸른 눈의 백룡은 나오지 않았네요. 하. 네, 뭐 다음에 얻으면 되죠. 네, 휘였고요. 감사합니다.